지금까지 만약에 그런 삼재 비방을, 날삼재 비방을 하지 않았다면 꼭 음력 이월 가기 전에, 제석달 가기 전에 삼재풀이를 하고, 그러니까 맞고 가셔라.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초심으로 기도하는 제자 백두신당입니다.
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삼재띠에 대해서 관련해가지고 다뤄봤잖아요.
네. 어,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그분들 중에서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이천이십사 년 운세를 봐주실 건데, 이분들이 좀 어떤 성향을 갖고 살아오신 분들인지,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떤 운이 좀 들어와 있는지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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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숭이띠 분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이분의 이제 성향은 쉽게 얘기해서 머리가 비상하신 분들이 참 많으세요. 재주도 많으시고, 음.
음, 음,
그리고 또 임기응변도 어, 잘 하시고, 또 촉이 좋으세요.
음,
그래서 이분들은 또, 어, 우리 같이 뭐 무당사주는 아니나 신의 촉이 있으세요.
네.
어, 신가 어디 가면 또 뭐 이런 얘기도 살짝 들었을 거예요.
음,
뭐 신가물이다라는 얘기도 어, 들으셨을 건데, 그렇다고 해서 이분들이 이렇게 저희 뭐 무속 길을 걸어가지는 않아요.
음, 음,
단지 인생에 어, 고비고비 이분들은 좀 풍파가 있어요. 음.
음,
풍파를 많이 겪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 태어나는 달란트보다는 어, 외부적인 그런 풍파라든가, 그게 이제 저희는 신의 풍파라고 하거든요.
음, 네, 네,
신바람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신바람이 불 때는 외부적인 요인보다는 본인의 마음에서 이렇게 편안하지 않고 휘몰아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해야 돼요.
아, 음,
이분들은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보다는 마음의 심지가 굳건하지가 않아요.
음,
어, 나무로 얘기하면 뿌리가 구, 어, 깊게 드리워진 나무들은 비라, 비바람이 와도 굳건하잖아요. 태풍이 온다 하더라도.
네,
근데 뿌리가 약한 그런 나무들은 조금만 비바람이 와도 확 뿌리채 뽑, 뽑혀 나가잖아요.
네네,
이분들의 심성이 그렇다는 거예요. 심지가 굳건하지 않고 어, 다른 사람의 얘기를 좀 잘 듣는다?
음, 음,
<laughs> 네.
음,
어, 그러니까 기가 좀 얇다라고 보여지고, 또 자기 마음이 음, 좀 이랬다 저랬다 하는 분들도 많아요.
음, 음, 네,
기분에 따라서. 그래서 약간 욱하신, 남자분들은 좀 욱하신 분들도 많고, 성격적으로.
음,
그리고 또 여자분들은 또 그거에 그 반대대로 되게 소심한 분들도 많고, 어.
아,
그래서 주위에 친구들이나 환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많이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러니까 어, 환경이 안 좋으면 자기가, 어, 헤쳐나가는 그런 뚝심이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성공하는데 이분은 약간 안주한다. 어, 환경이 안 좋으면 그 환경에서 내가, 어, 그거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힘이나 이런 것들이 부족해요.
어. 음. 음.
그래서 특히, 어, 이분들은 환경적인 요인이 가장 많이 크시다. 어, 타고난 사주보다는 자라온 환경, 어떤 부모를 만나는지, 자라온 환경이 어떤지, 어, 그거에 따라서 상당히 인생의 좌우의 첫 번째 단추를 끼임에 있어서 많이, 그러니까 극명하게 갈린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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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은 가정에, 부유한 가정에 좋은 부모로, 어, 가, 어, 이렇게 그런 곳으로 태어났다 하면, 어, 상당히 사주에서 가지고 있는 달란트를 충분히 백 퍼센트 발휘를 해서 그 능력치가 월등하게 올라가는 거죠.
아. 음.
근데 그렇지 않은 환경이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다.
음.
십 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이분들은 태어, 남녀의 차이도 되게 극명하고, 음, 또 태어난 연도, 어, 우리가 띠 보면 뭐 갑신생, 임인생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음. 네네.
태어난 연도에 따라서도 다르고, 그리고 또, 음, 월별에서도 상당히 다르다.
음.
태어난 월, 월 일에서도 상당히 많은 차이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어, 대략적으로 이렇게 본다고 하면 이분은 어쩌면 다른 띠보다는 나랑 이렇게 말하는 게 안 맞을 수가 있다. 어, 그런 조금 안 맞다 하시면 개인적인, 어, 점사를 오셔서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할 수가 있어요.
음.
왜냐? 아까 얘기한 대로 가정적인 환경, 부모의 영향들을 상당히 많, 많이 받기 때문이에요.
음. 음, 알겠습니다.
어, 어, 네, 어, 네.
그럼 원숭이띠 분들 이천이십사 년에는 좀 어떤 운이 들어왔을까요?
지금 이십 대부터 볼게요.
네.
지금 이십일 세의 그 갑신생들은 지금 올해 운은 좋아요. 그러나, 어, 이분은, 이분들은 특히 어, 여자보다는 남자분들이 한 번에 그 아까 얘기한 대로 신바람이 불거나 신의 풍파가 오면 외부적인 환경보다는 자기의 마음이 들뜬다고 했잖아요.
네. 음.
어, 이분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학업으로 재주가 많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고, 초등학교, 중학교는 아주 부각되게 자기 재주를 많이, 어, 발휘를 해서 부각이 됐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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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갑자기 사춘기를 전후로 해서 샛길로 <laughs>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남자분들이.
어, 네네.
그래서 갑자기 공부를 안 한다든가 아니면 친구를 자기하고 맞지 않은 친구들을 사귀어서 뭐 진짜 비행 청소년은 아니지만 그렇게 부모의 속을 썩힌다든가, 음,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어요.
음. 음.
이분들은 예체능의 재주도 되게 많거든요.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상당히 이분들한테 어, 많은 음, 기대를 갖고 계셨을 거예요.
음,
어, 그러나 한번 좌절의 시간을 한 번은 겪었다. 어, 그래서 많이 자존감이 떨어진 분들도 많으세요.
음,
그러나 어, 이십 대 그 이십 대 초반에 그런 좌절을 한번 겪었으면 이십 대 후반에 삼십 대는 조금 또 인생이 올라오니까 그렇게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이제는 올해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삼재 띠의 년생에 비해서는 운이 나쁘지는 않으니까 어, 올해만 잘 어, 마음 안정하시고 잘 지내시면 어, 올해는 운이 어, 괜찮아요.
음, 음, 네. 어,
나쁘지 않고 어차피 어, 뭐 이십 대니까 지금 뭐 대학생이잖아요.
어, 알겠습니다. 네.
대학생 어, 이라고 하면 대학의 좌절, 그러니까 자기가 가고 싶지, 가고 싶은 대학에서 가지 못했던, 음, 성공하지 못했던 이런 어, 좌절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잘 마음 안정을 하시고 이 부분을 넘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그리고 연애에 있어서 많은 이제 남자든 여자든 연애운이 조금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여자분이 어, 연, 연애할 때 있어서 마음을 한 번에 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쉽게 해서 나쁜 남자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올해는 많아요. 그러니까 조금 자제를 하셔라. 그냥 친구 사이로만 올해는 가셔라.
음,
너무 어, 이 삼재가 지나가야 좀 좋은 인연이 오니까 올해는 계속적으로 남자가 들어오긴 하나 내 인연은 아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서른두 살의 임, 임신생 이분들은 직장을 다니시긴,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런데 어, 한 직장에 이분들은 좀 오래 있는 분들이 조금 없으세요. 그러니까 어, 직장을 다닌다 하더라도 단타성으로 뭐 일, 이 년 요렇게 이, 삼, 이, 삼 년까지도 못 가시는 분들이 많, 전문직은 그렇게 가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무직에 있는 분들은 조금 음, 일, 이 년, 이, 삼 년 이렇게 자꾸 옮기시는 경향이 있으시거든요.
음, 네. 네. 어,
그래서 어, 이, 직장을 다님에 있어서 조금 많이 어려운 부분이 어, 있으세요.
네네.
지금까지 작년까지 그랬을 거예요.
음.
근데 어, 이분들은 음, 조금 참을성을 좀 기르셨으면 좋겠다. 어느 직장을 가더라도 구설수가 나고 하니까 어, 올해까지는 그래도 어, 만약에 올해 이동을 하신다고 하면 또 옮길 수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올해 그 조금 인내를 하시고 어, 이동을 하신다고 하면 내년 정도에 좀 이동을 하셨으면 한다.
아. 네. 음.
어차피 지금 이동을 한다 하더라도 또 옮기신다.
또 반복되니까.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더 힘들어지고 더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그냥 직장, 이번 직장에서 그냥 잘 다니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여져요.
네. 음.
음, 그리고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이분, 서른두 살 이분들은, 음, 결혼도 올해는 조금 미루시는 게 좋으시다.
음.
어.
음.
신중하게 선택을 하시고, 예, 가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요.
네. 네.
어, 마흔네 살의 경신생 이분들은 직장도 그렇고 그 가정도 그렇고 한번 많은 큰 변화를 일으킨다.
네.
어.
어. 변화요?
어, 큰 변화가 올 거예요. 어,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십 대, 이십 대 아까 그 신바람이 불어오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서 변화가, 그러니까 외부적인 환경보다는 자기 마음이 들뜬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래서 안 하는 행동들을 할 수 있는데, 어, 이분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음.
사십 대에 들어와서 잘 다니는 직장, 또 갑자기 그만둔다든가, 그게 이동수죠.
음. 음. 네. 음. 네.
아니면은 뭐 진짜 남들이 봐서 너무 좋은 직장이야.
음.
어, 쉽게 해서 대기업인데 다니기 싫은 거예요.
음.
다른 걸 하고 싶은 거예요. 재주가 많으니까.
음.
그렇게 갑자기 내가 안, 제이의 인생을 산다고 나 이런 거죠. 나 이제는 꿈을 찾아서 내 인생을 어? 바꿔볼 거야. 막 이런 식으로 갑자기 큰 변화를 겪는다는 거죠.
네네.
음.
어.
그런 변화가 올 수 있는 한 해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변화가 오면 주위에서는 아무도 어, 말리지를 못한다.
음. 음.
음. 그래서 가정적으로나 직업적으로나 한번 크게 어, 변화를 꾀하고, 그러니까 뒤집어진다고 한번 말할 수 있어요.
음.
어, 뒤집어지는 운인 거예요. 그게 이렇게 대운은 쉽게 이런 분들이 이런 거잖아요. 대운이 온다.
네.
그러면 쉽게 해서 기존에 있던 물동에 그 물을 싹 다 버리고 새로운 물을 채우는 거거든요. 그게 뒤바뀐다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게 좋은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나쁜 방향으로 갈 수도 있고 이래요.
음.
그건 한 어, 선택의 문제거든요. 선택을 잘하면, 자기의 기운과 선택을 잘하면 이게 진짜 전화위복?
음. 네. 음.
위기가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들면은 자기가 혼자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 신의 영역에, 신들의 영역을 통해서 그 힘을 빌어서, 우리가 내비가 그렇잖아요.
음. 음.
모르는 길을 혼자 헤매서 가는 것보다 내비를 보고 가면 최단 거리로 빨리 갈 수 있잖아요.
음.
그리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 걸 알잖아요.
네네.
그게 어, 신점이라는 거예요. 앞일을 내다볼 수 있는 그런 우리 신령님들의 그런 부분이 앞일을 내다보기 때문에 그런 무속 선생님들하고 오셔가지고 이분들은 항상 물어보고 가셔야 된다.
음. 음.
다른 띠보다는 이분들 돼지띠, 원숭이띠, 용띠, 음, 말띠, 이 범띠 이분들은 다른 띠보다는 자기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자기 결정보다는 조상의 기운이라든가 신의 기운들이 영향을 주니까 그 결정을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선생, 무속 선생님들의 그 원력을 좀 빌어서 그렇게 같이 상의해서 결정하시는 게 훨씬 더 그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갈 수 있는, 직선거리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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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 무신생 오십육 세 이분들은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가정이나 이런 직업이나 이런 분들이 안정적으로, 그전에 풍파가 많았어요. 아까 사십 대 풍파 많이 겪는다고 했잖아요.
네.
그런 풍파를 겪고 오십 대 후반에 와서는 그래도 조금 다 태풍이 지나가고 조금 안정된 그런 삶을 살고 계실 거예요.
음.
어, 비바람이 몰아친 다음에 햇빛이 나는 것처럼, 어, 그래서 안정된 삶을, 어, 한 번은, 음, 가정적으로도 위기를 겪고 이렇게 했었어요.
네네.
그리고 많이 싸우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그런 위기가 이제는 조금 안정으로 더 접어들었으나 요번에 마-, 나가는 삼재, 날삼재이기 때문에 이분들은 한 번 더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음. 네. 음.
이거를 이분들은 시-, 어, 쉰여덟까지 잘 지나가시면 육십 대에서는 조금 편안함이 오실 거다. 육십 넘어서는, 어, 편안함이 인생 그냥 고비가 좀 다 지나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분은 막바지 고비, 어, 쉰여섯, 여덟, 아홉 여기는, 어, 무엇보다 더 건강.
음. 음. 음.
어, 남자분들은 좀, 음, 극단적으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약간 그
네.
어, 음주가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음.
그렇기 때문에 건강으로 치고 들어올 수 있으니 특히 날, 날삼재 때는 뭐 건강을 많이 치신다고 해요.
음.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아마 삼재 비방을 하고 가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러나 지금까지 만약에 그런 삼재 비방을, 날삼재 비방을 하지 않았다면 꼭 음력 이월 가기 전에, 제석달 가기 전에 삼재풀이를 하고, 그러니까 맞고 가셔라.
음. 음.
왜냐면 건강에서 치고 들어올 수 있으니. 어.
음.
그리고 이분들은 집안으로 봤을 때 그런, 어, 신의 집안이 있어요. 무당이 이런 기운이 강하게 내려오는 집안은 무조건적으로 맞고 가시고, 왜냐 건강이 치지 않으면 가정이 깨지는 운이 있거든요. 어, 그런 부분이 병신생 육십팔 년생하고 거의 다르지 않아요.
음. 어.
어, 저는 오십, 그 무신생들은 가정보다는 건강으로 많이 칠 것 같고, 어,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육십팔 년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지금 병신생 이분들은 올해 그 년생들 중에서 가장 안 좋은, 음, 그 년, 출생 연도의 병신생들인 거죠.
음. 네. 음. 음.
가장 조심하고 넘어가야 되는, 음, 가정적으로는 뭐 재산이나 이런 부분이 축적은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 네.
재산이 조금 이분들은 많으세요. 어, 그러나 요번에는, 올해는 그 재산적인 부분에서 손해, 손실 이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 건강, 건강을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된다.
네. 음.
화의 기운이 많아서 약간, 어, 심장질환, 그러니까 화, 여자분들은 화병이라고 해야 되나? 화병이 있을 수 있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어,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어, 특히 남자분들은, 어, 머리가 많이 아프네, 이분들은. 어, 사회활동을 많이, 그러니까 하시니까 그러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분들이 원래 아까 얘기한 대로 사회활동, 그러니까 조직생활이 맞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꾸역꾸역 조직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이제는 기력이 많이 사했다. 이제는 그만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그래서 머리 부분이 많이 아프니까 그런 건강 쪽으로 치고 들어오시는 분들은 조심하셔.
음.
이, 이제는 좀 정년 퇴직을 하셔서 나이가 있으시니까 좀 편하게, 어, 사셨으면 하네요.
음.
이분들은. 이제는 더 이상 경, 어, 욕심은, 돈의 욕심은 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음.
네, 어느 정도 돈은 축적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분들은 삶이 글쎄 머리가 갑자기 아프네. 아까 얘기한 대로 이분들도 삶이 극명하실 거예요.
네. 음.
한 분들은, 어떤 분들은 되게 편안하게 일생을 여유롭게 즐기는 분이 있는가 하면 다른 분들은 정말 음, 오십 대, 육십 대 이 가정이 깨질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 음.
풍파가 왔을 때 이거를 잘 견디시면 편안하게 생각을 하실 거고, 그렇지 않으면 특히 남자분들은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다.
음.
어, 그렇게 혼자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경우에는 이분들은 건강에서 또 그런 분들은 돈이 없어요. 솔직히. <laughs> 극명하게 차이가 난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어, 이분들은 건강에서도 그렇지만, 어, 재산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힘드신 분이 많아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특히 뭐, 음, 재산이 결국, 그러니까 재산이 결국은 건강이라고 하잖아요. 이분들은 건강 부분에서 <laughs> 나 자꾸 건강 얘기하네. 어, 건강을 조금 많이, 건강을 신경 쓰셔라. 다른 거 이제는 뭐 흘러간 인생 더 이상 돌아보지 마시고 앞으로 남은 인생 그냥 즐겁게 사신다고 생각하시고요. 어, 올해만 참으시면 돼요. 이분들도 예를 들어서 올해 삼재만 참으시면 내, 어, 여든두 살에는 그래도 마음의 안정을 갖고 열, 어, 남은 인생을 사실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음. 음.
사실은 어, 좋은 얘기를 해드리려고 했으나 전체적으로 조금 조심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들을 제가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음. 네.
이게 대, 대박나는 해가 있는가 하면 조심해서 가셔야 하는 해가 있잖아요.
네네.
이분들은 전체적으로 올해는 조심하셔서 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이게 삼재의 영향도 무시를 못 하겠네요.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도 정말 감사드리고, 이게 봐주신 게 정말 띠만 보고 나이 연생만 보고 봐주신 거니까 제일 정확한 거는 생년월일 연월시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음, 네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맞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